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 나스닥 같이 올랐습니다. 십일월 이일 금요일장 종합 오르고 코스닥도 올랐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메디아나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메디아나 퍼값은 이십일 점 오칠입니다. 종목퍼, 그 다음 업종퍼는 칠십삼 점 삼육으로 종목퍼가 훨씬 낫습니다. 우량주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일 년 뒤 퍼값은 팔 점 이오로 더 좋아졌습니다. 더 좋아집니다. 피비알 양, 그, 보통이고요. 네, 보통, 어, 괜찮, 나쁘진 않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없습니다. 이 종목은 의료 장비 및 서비스 업종입니다. 그리고, 어, 주주 구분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대주주 지분이 대략 사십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음, 그렇게 그닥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매출액 양호하고요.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매출액을 제외한 다른 항목은 전, 전분기, 즉 삼, 상반기 실적이 전년도 연, 연 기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만큼 실적이 좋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다음 시장가치 비율 피비알을 먼저 봅니다. 예, 나쁘지 않고요. 피씨알이 좀 문제네요. 십 점 육육이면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피비알은 양호하지만 피씨알이 그닥 좋지 않아서 어, 자산, 자산 기준 또는 어, 현금 흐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우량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피이알, 퍼값은 보신 대로 업종퍼가 그 업, 아니, 종목퍼가 업종퍼를 하회하면서 크게 하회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에스알 뭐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비율로 보시면, 시장가치 비율로 보시면 어, 좋지는 않지만 나쁘지도 않은 그냥 그저 그런 형편이 되겠습니다. 퍼는, 아, 이비, 이브이에이는 예, 나쁘지 않고요. EBITDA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이브이 per EBITDA 십 점 팔, 십 점 구삼으로 평균치는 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 예, 그닥 나쁘지 않고, 예, 양호한 수준이라고 하겠습니다. 재무비율, 예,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걸로 보시면 예, 현재 주가는 팔천팔십 원입니다. 역시 피비알과 피에스알 값 사이에 있고 PER 값은 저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흔들리지 않는 현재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음, 코스닥의 메디아나라는 종목은 재무상태를 보았을 때 현재가 오천 원 기준이라고 하면 팔만 팔천, 아니, 팔만 팔백 원이 되는데요. 예, 실, 실적으로 보았을 때 크게는 아니지만 예, 저평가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예, 저평가입니다. 메디아나 저평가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재무제표가 좋다고 해서, 즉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고 해서 바로 상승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물론 흐름이 길게 이어지면, 즉 기간이 길게 그 기간이 길게 주어진다면 이, 이 종목 저평가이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많지만 단기적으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지금 현재 팔천팔십 원인데 이 종목 팔천팔십 원은 결코 어, 낮은 주가가 아닙니다. 보시면 팔천팔십 원 그렇게 낮은 주가 아닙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건데요. 여기 보시면 더 낮은 가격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 그 거듭 말씀드리지만 재무제표상으로 저평가되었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차트들을 좀 보겠습니다. 음, 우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과는 반대로 크게 올랐습니다. 일봉 패턴상으로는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였으나 실제로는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물인, 선물인데요. 선물 지수, 예, 여기서는 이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은 선물 차트를 봤으니까 업종, 업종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업종 차트에서도 여기에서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승 가능합니다. 선물, 아, 업종, 선물 상승, 업종 상승. 다음은 종목 메디아나 좀 보겠습니다. 메디아나 여기에서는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해외 지수, 다우지수, 산업평균 지수와 선물 업종 모두 다 상승 가능해 보이고 종목도 메디아나도 상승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다음은 차트 유형. 차트 유형을 보기 전에 평단을 좀 보겠습니다. 평단은 예, 팔천오백 원 여기죠. 여기 팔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평균 매수 평균 단가, 그러니까 외국인의 매수 평균 단가는 팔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정리를 했고, 음, 차트 유형 좀 봅니다. 선차트, 선차트로는 하락 추세입니다. 예, 하락 추세 선차트로. 제가, 제가 의도한 바는 여기에서 반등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신호 검색, 강세약세를 보겠습니다. 네, 일단 현재는 약세입니다. 약세 시그널. 네, 다음 이백사십 일 이평선인데요. 일단은 정리를 하고 여기에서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보시면 이렇게 상승, 상승이죠. 예. 그래서 거기다 이제 갠 차트를 좀 볼 건데요. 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가 중심선입니다. 중심선이고, 현재는 아주 약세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약세가 그려, 약세가 그려지죠. 그리고 여기서는 약, 여기서는 약세가 조금 완화가 됐습니다. 이렇게 다시, 다시 번호를 매겨보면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했을 때 현재는 일 번은 기준선인데 사십오 도 기준선입니다. 이 번은 조금 더 약한, 그리고 삼 번은 더 약한 하락세입니다. 현재는 좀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현재는 약세입니다. 약세. 예, 다음은 피엘에프 목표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엘에프 목표가는 실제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만 구천칠백 원 정도가 됩니다. 목표가 구천칠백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걸 시간이 걸리네요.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상승 목표가 구천칠백 원에 하락 목표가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지표 분석을 좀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지표 분석합니다. 다 하지는 않고 열 개, 원래 열 개 프레임인데 우선 parabolic 시스템, 이것은 네, 이건데요. 현재 약세입니다. 약세 시그널이죠. 아까 좀 전에 갠선으로 봤을 때도 약세였는데, 예, parabolic 사를 보아도 약세입니다. 약세.
네, 다음 음, 삼 전을 좀 볼까요? 네, 약세죠. 엠에이씨디 값 약세입니다. 이 종목은 약세입니다. 약세. 흐름은 약세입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역시 곡선. 역시 곡선은 예, 매, 매수 전환, 매수 전환, 예, 매도 보류됩니다. 매도 보류, 예, 매도 보류 정도로 봅니다. 매도 보류. 그래서 이 종목 전체적인 흐름, 흐름은 현재 약세이고, 저는 그 약세의 반전 포인트에 와 있다고 봅니다. 즉 현재, 현재는 약세 흐름이지만 여기에서 이제 상승 분위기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다음은 네, 어제 보여드렸던 것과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음, 제가 이것을 이제 분석해서 올리며 느낀 점은, 아, 손절매가 무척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내기로 하고요. 다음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은 필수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